그 어느 날과도 다른 날, 롯데 쇼핑센터의 분위기는 유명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그 장소에 나타나며 전보다 더 고조되었습니다. 웅장한 메인 로비부터 최상층에 이르기까지 넓은 복합시설의 모든 구석구석이 그녀를 기리기 위해 축하 포스터와 신선한 꽃다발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활기찬 음악이 쇼핑센터를 가득 채우며 코너 하나하나에 세 시간 동안 마법 같은 분위기를 조성했고 그 결과로 환희 그 자체의 분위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롯데에서 이찬원의 특별한 출연을 기념하는 날로 그녀의 수많은 팬들로부터 많은 관심과 기대를 모은 이벤트였습니다. 당신 같은 인기 가수가 왜 롯데에서 따뜻하게 환영받았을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흥미로워했습니다. 이 질문이 공중에 떠있는 동안 추측의 속삭임이 아레나를 가득 채웠습니다. 깊이 파고든 조사에 따르면 답은 마찬가지로 인상적이었습니다. 롯데는 칠월에 이찬원을 새로운 대사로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특별한 이벤트는 따라서 그녀의 칼리버에 어울리는 이찬원이 유명한 백화점의 대사로 선정된 것을 대대적으로 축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찬원이 롯데의 대사로 발표되는 것은 그녀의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애호가들에게도 열렬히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찬원의 빛나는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를 표시하며 롯데 쇼핑센터에게 주목할 만한 사건입니다. 그녀의 뛰어난 재능, 카리스마, 그리고 마력적인 인격이 미래의 새로운 고객들을 끌어들이고 영감을 주리라는 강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롯데 쇼핑몰의 공식 대사로 왕관을 받기 전에 이찬원에게는 또 다른 놀라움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백화점에서 인상적인 공연을 펼쳐 그 복합시설을 그녀의 무대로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공연을 즐기고 이 특별한 이벤트를 목격하기 위해 모두 빨려 들어왔습니다. 이찬원은 그녀의 생생한 보컬과 뛰어난 연기력, 물론 그녀의 팬들에 대한 열정과 헌신으로 관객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왜 사랑받고 존경받는지를 강조하는 공연이었습니다. 가수는 그저 공연만 한 것이 아니라 관객들과 소통하고 팬들과 사진을 찍고 그들이 영원히 소중히 간직할 순간들을 공유했습니다. 그녀의 생동감 넘치는 노래들, 특히 밝은 멜로디의 노래들은 롯데 공간을 전보다 더 활기차고 신나게 만들었습니다. 이 이벤트는 이찬원의 경력에서 중대한 전환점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개인 이미지와 브랜드를 구축하는 데 있어 중요한 진전이었습니다.